어느 햇볕이 쨍쨍한 날이었어요. 이 집에는 장시계와 몰랑이가 살았는데 어느 날 행운핑과 퐁당핑이 놀러왔어요. 몰랑이는 밖에서 장시계가 키우는 식물 알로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마침 퐁당핑이 나왔어요. 뭐하고 있었어, 퐁당? 전 지금 알로를 보고 있었어요. 이 식물이 알로예요. 이제 행운핑과 장시계도 왔어요. 장시계는 여기에서 미니노트를 꺼냈어요. 자, 이제 노트를 꺼냈으니 진실반지로 꾹 하고 열어주기요. 짠! 진실반지는 다시 여기에 두고 음, 노트를 열었어요. 이제 연필로 쓸 차례예요. 그러면 써볼까요? 출발! 이거는 저 달솜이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 연필 있죠? 이걸로 맨 첫 장부터 글씨를 쓰는 거예요. 자, 누구 먼저 써볼래? 휙! 장시계가 먼저 써본대요. 뭘 쓸 거야? 내 이름을 쓸 거야. 그럼 한번 써봐. 여기 이렇게 썼어요. 장시계 잘했어? 이번엔 누가 해볼래? 두 번째로는 행운핑이 해본대요. 행운핑은 뭐 쓸 거야? 나는 티니핑을 쓸 거야. 그래, 잘 써봐. 행운핑도 이렇게 썼어요. 행운핑 잘했어. 이번에는 몰랑이가 쓴대요. 몰랑아, 뭐 쓸래? 저는 공, 공을 쓰고 싶어요. 그래, 잘 써봐.
몰랑이도 공을 썼어요. 이제 마지막 퐁당핑만 하면 돼요. 퐁당핑, 넌 뭐 쓸래? 나는 인어를 쓰고 싶어. 그래, 한번 잘 써봐. 퐁당핑도 잘했어. 다시 잠가야 할 시간이에요. 아쉽다. 진실 반지를 가져와서 꾹 닫아줍니다. 이제 상자에 넣으면, 에이, 너무 어렵다. 이렇게 하면은 짜잔! 이제 진실 반지도 놓아볼게요. 연필까지 놓으면 끝이에요. 그러면 달솜이네 안녕! 행복 가득, 웃음 가득, 달솜이와 함께해요. 행복 가득, 웃음 가득, 달솜이와 함께해요. 구독, 좋아요 꾹꾹!